세계로 뻗어가는 품격 있는 도시 강남구에서 활기찬 일상을 이어가고 있는 강남 구민을 만나보는 시간, 강남에 산다. 오늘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본인의 능력도 개발하고 그 능력을 다시 사회에 환원하며 살아가는 열정의 현장으로 찾아갑니다. 뭔가 낯익은 듯하면서 그리운 소리가 들리는데요. 오랜만에 들어보는 재봉틀 소리 아닌가요? 네, 예상대로 옷을 만드는 동아리인 것 같죠?
이 동아리는 의료리폼 동아리입니다. 학습을 통해서 저희가 재능을 어느 사회에 좀 환원을 하고자 모임 동아리 모임이에요. 그래서 정말 좋은 뜻을 가지고 계신 선후배님들이 이렇게 어우러져 선생님 중심으로 모이기 시작하는 게 이 모임이 이천이 년도에 발족이 됐고요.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한 벌 한 벌 정성껏 직접 손으로 만드는 과정이 참 번거롭고 힘들 텐데 작업하는 회원들의 표정은 무척 밝아 보입니다. 아무래도 이 옷을 받고 기뻐할 분들을 생각하며 만드는 거라 그렇겠죠?
서울시에 그 여성센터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어, 마음이 아프고 많이 이렇게 사회로부터 이렇게 따돌려져 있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져 있는 곳인데요. 그곳에는, 어, 대부분 보면은 많이 불편하고 하신 분들이 모여 있는 곳인데 저희가 그곳에 정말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 파자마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곳에 이제 전달이 될 것이고요.
옷 만들기 반 강사와 수강생 두 명으로 시작한 봉사활동이 이제는 스무 명 가까이 되는 회원들의 천 벌이 넘는 옷 기부라는 결과를 얻게 됐는데요. 그 과정이 분명 순탄하지만은 않았을 겁니다.
기쁜 마음으로 하기 때문에 웬만한 어려운 건 다 감수를 하고 시작을 해요. 그래서 많이 어려운 건 없지만 가끔 저희가 이게 봉사할 때마다 저희가 그 자재비가 좀 많이 들어가요. 부자재가 원단을 사야 되고 거기에 연관된 것들을 사야 되다 보니까 재료비가 일단 많이 들어요. 그거 빼고는 특별히 어려운 거는 없습니다.
자기 개발을 위해 배운 걸 어려운 이웃과 함께 나누며 자신의 재능을 지역사회에 그대로 환원하는 달빛천사 회원들. 그 이름처럼 뒤에서 조용히 빛을 내는 활동이 앞으로도 쭉 이어지길 응원합니다.